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지하방수 보수 후에도 누수가 다시 생기는 이유. 지하 누수는 한 번 보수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방수 보수를 한 뒤에도 같은 부위에서 다시 물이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히 시공 불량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지하방수 보수 후 재누수가 생기는 이유. 원인 진단이 잘못된 경우. 물이 보이는 곳과 실제로 물이 들어오는 곳은 다릅니다. 외벽이나 바닥 균열을 따라 물이 이동하기 때문에 표면만 막으면 며칠 뒤 같은 현상이 다시 나타납니다. 누수 위치를 정확히 찾기 위해서는 수압 테스트나 염분 탐지, 열화상 진단이 필요합니다. 내부 주입 방수만으로 끝낸 경우 폴리우레탄이나 에폭시를 내부에서 주입해 막는 방식은 임시 차수에는 효과가 있지만 장기 방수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지속적으로 물이 차오르면 내부 주입재가 팽창 박리되어 재누수가 발생합니다. 외벽 배수 기능 상실. 배수판이나 보호판이 손상되었거나 외부 토양에 배수로가 막힌 경우 지하 외벽에 지속적인 수압이 작용하게 됩니다. 결국 방수층이 아무리 튼튼해도 장기적으로는 버티지 못하고 물이 새게 됩니다. 구조 균열의 진행. 지반 침하, 진동, 건물 하중 변화 등으로 콘크리트에 미세한 균열이 계속 생깁니다. 기존의 보수한 부위는 그대로 있지만 균열이 옆으로 이동하면서 새로운 누수가 생깁니다. 지속적인 누수를 막기 위한 해결 방향. 일. 누수 부위가 아닌 유입 경로 전체를 진단해야 합니다. 이. 가능하다면 외부 굴착을 통한 방수층 배수판 재시공이 가장 확실합니다. 삼. 내부 주입 방식은 응급조치로만 활용해야 합니다. 사. 보수 후에도 습도 계열화상 카메라로 주기 점검을 권장합니다. 유수일 대표가 정리해드립니다. 지하 누수는 단순히 벽에서 새는 물이 아니라 지반, 배수, 구조, 방수층이 함께 작동하는 시스템의 실패입니다. 눈에 보이는 물길만 막으면 반드시 다시 새게 되어 있습니다. 원인을 찾고 경로를 차단하고 배수를 회복해야 비로소 재누수 없는 방수가 완성됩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입니다. 감사합니다.